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하채희입니다. 장래희망은 헤어 디자이너입니다.
음,
왜냐하면 머리 염색하는 것을 해보고 싶기 때문이에요.
음,
제가 좋아하는 것은 아주 작은 강아지예요. 왜냐하면 귀엽기, 귀여워서예요.
입니다. 음,
저의, 제가 싫어하는 것은 벌레입니다.
제가 것은
왜냐하면 무, 너무 무섭기 때문이에요.
음,
나만의 특징, 매일매일
은 다시 나만의 특징은 특징은
나만의 특징은 매일매일 물고기 밥 주는 걸 잘합니다.
음,
이상으로 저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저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인사하고 올 하시고
안녕하세요. 저는 일 학년 사 반 강지원입니다.
자, 추천서 시작.
추천서.
음,
이름 하채희, 신명초등학교 일 학년 삼 반. 저는 좋은 친구로 하채희를 추천합니다. 추천하는 이유는 첫째, 내 말을 잘, 들, 잘 들어주기 때문입니다. 놀이를 할 때 내 말을 잘 들어주었어요. 학교를 같이 다니는데 반이 가까워서 쉬는 시간에 복도에서 이야기를 하니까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채희가 좋은 친구라고 생각합니다. 추천인 강지원.
음, 옳지.
감사합니다.
자, 자리에 앉으시고. 오케이. 그 다음 채희도 바로 딱 가서 인사하시고.
안녕하세요.
어, 인사하고 왜 이러노? 인사 바로.
안녕하세요. 저는 일 학년 삼 반 하채희입니다.
옳지. 바로 딱 쓰고 시작.
추천서.
음, 좀 내리세요.
이름 강지원, 신명초등학교 일 학년 사 반. 저, 저는 좋은 친구로 강지원을 추천합니다. 추천하는 이유는 첫째, 약속을 잘 지키기 때문입니다. 놀이터에서 만나자고 했을 때 잘 지켰어요. 나와, 나왔,
둘째,
둘째, 나와서 나와 잘 놀아주기 때문이에요.
줍니다. 때문이에요.
그러, 그렇기 때문에
기, 에,
강지원, 강지원, 지원이가 좋은 친구로 세, 생각합니다.
원을 좋은 친구로, 음, 추천인.
추천인 하채희.
음, 자, 인사하시고. 옳지. 자, 바로 자리에 앉으시고.
감사합니다.
네, 자리에 앉으세요.
우리